지금. 어?
뭐 저건 또?
레몬, 오늘은 자몽.
어?
어, 뭐예요, 언니?
자, 아, 제가 아로마 테라피를 하는데 식용 오일들이 있어요.
아.
오일들 다 이렇게 허가를 받은 게 있거든요.
아.
아, 먹는 오일이에요?
이렇게 복용하면 약간 숙취 해소가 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이.
아, 결국은 수지가 맞아.
모든 게 숙취. 모든 게 숙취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.
맞아, 맞아. 음.
자몽, 자, 잉, 레몬, 에. <laughs> 이제 진짜. 해독하는 날이니까 일단.
아, 자기가 조제를 해서 저렇게 먹는
우와, 처음 봤어요.
예.
거구나.
우와.
아, 좋다 오늘.
저런 게 있구나. 아, 바르기도 하고.
예. 근육이 경직되고 막 이러다, 이러다 보니까.
어, 저거 좋다.
예. 네, 배웠어요. 꽤 생각보다 오래 배웠어요.
음.
일 년 넘게 제가 피부가 너무 예민해요.
와.
얼굴 다 뒤집어지고 막 제가 너무 심해서 한동안 일도 못했었던 적도 있었으니까.
아, 진짜? 어?
거울에 보는 제 얼굴을 보는 게 너무 놀라울 정도, 하루만 막 이틀 만에 나날이 볼 때마다 매일매일 더 심해지는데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어떻게 손을 댈 수가 없어.
어머.
아, 진짜?
이런 식으로 시작이 됐어요. 근데 이게 전신으로 다 가서
어.
아, 정말?
예, 그 얼굴은 너무 심해서 화장으로도 가려지지도 않고 그러니까 일을 할 수가 없었어요.
음. 어머 세상에.
화장으로도 해결이 안 되면은 활동 힘들죠. 너무 스트레스 받잖아요, 사실.
예, 저는 막 저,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정말 심하게 어떻게 보면 사춘기 청소년 전체 아이가 그 여드름이 난 것처럼 다 났었어요.
아, 진짜?
예.
어, 너무 스트레스죠.
그것도 며칠 사이에 해결 방법이 없더라고요, 일단은.
뭐 원인도 모르겠고 왜 그런지도 모르겠대요. 그래서 아, 나 이제 일을 하면 안 되나 보다 싶을 정도로 어, 어, 많이 힘들었죠.
음.
그 다음에 어, 어떻게 보면 우울증 같은 게 더, 동반으로 올 수밖에 없잖아요. 대인기피증이나 이런 것들이 오니까 일주일 전에 봤던 사람들은 너 갑자기 왜 이래 이럴 정도니까
음.
그렇게 되면 사람이 우울할 수밖에 없잖아요. 또 회사도 또 옮겨야 돼, 옮겨, 회사도 있잖아요. 저희는 뭐 여러 가지로 복합적으로 오게 되고 하다 보니까 음, 좀 오랫동안 쉬게 되었어요.
아.
전 깨끗했었어요.
내가 할 수 있는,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건 이것밖에 없는데 직업이 바뀔 수도 있는 걸 수 있잖아요.
음.
어떻게 보면은 평생 이렇다면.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했었던 시기 같아요.
그러면은 뭐 바깥에 나가서 사람들도 안 만나고 그렇게.
대인기피증도 많이 생겼죠. 아예 사람을 만나면 그냥 울었어요, 제가 계속. 만나서 누가 제 얼굴을 볼까 봐 거의 숨어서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거울을 보는 것조차 싫고.
아이고 세상에.
그냥 이런 거 공부도 하고 뭐 다른 것도 좀 배우고 아로마 자격증 땄죠.
음.
아로마 자격증도 땄고 강아지 교육 그 삼 급 자격증 땄고
어.
가죽 공방 같은 것도 가죽 공예도 해봤고.
아 정말.
아우, 되게 열심히 산다.
대단하시. 회복된 계기가 있어요?
응. 잘 모르겠어요. 그냥 됐어요.
어, 세상에.
병원에서도 뭔지 모르겠대요, 사실.
어.
천천히 좀 어느 순간 없어지더라고요.
음.
다 낫는 데까지 한 이 년은 걸렸던 것 같아요. 근데 어찌됐든 간에 그게 저한테 필요한 시기라고 주어졌으니까 필요한 시기였겠죠, 저한테는. 근데 또 이 시기가 저한테 어떻게 보면 고마운 시기인 것 같기도 해요.
거예요?
좀 옛날에는 어, 겉으로 봤었을 때는 막 사람 좋아 보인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었는데 실제로는 여유롭지 못했어요. 예. 뭐 옛날에는 진짜 운동도 막 하루 막 세 시간씩 하고 쉬는 날에도 일과가 빡빡했었어요. 예, 정말 그랬다가 아, 아니, 내 마음이 행복한 게 최고구나라는 게 느껴졌어요.
보니까 혼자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제일 사랑을 해야 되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집에서 혼자 혼자 질문하고 혼자 친구가 되고 그러면서 마음부터가
어.
네.
편안해진 것 같아.
그러게. 아우 아무튼 좋다. 그때 술도 못 마셨을 거 아니에요.
음.
아예 못 마셨어요.
그러니까 그때 못 마신 것까지 해가지고 계속 지금.
네, 그래서, 그래서 더 모, 모아지게 됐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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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때 못 마시게 된 것들이.
야.